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어, 조금 어, 뭐 재밌는 주제일 수 있는데 뭐 카지노 키워드가 구글에 노출되나요? 라고 하는 어, 이 좀 제목을 가지고 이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뭐 카지노뿐만 아니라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이제 블랙 키워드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뭐 어떤 키워드인지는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뭐 우리가 그냥 통틀어 가지고 어, 카지노 키워드라고 하는 이렇게 키워드가 구글에서 상위 노출되는지 어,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clears throat> 특히 이 영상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영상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뭐 지극히 엔터테인먼트, 그러니까 뭔가 뭐 엔터테인먼트나 아니면은 그 education을 위한 영상이니까 여러분께서 잘 이 기술을 배우셔서 어, 여러분께서 필요하신 데다가 잘 사용하시기를 바라고, 일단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식으로 작업이 되는지, 그리고 어, 뭐 구글에서의 정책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실무자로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되는지 어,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무튼 책임은 자신에게 있으니까 잘 공부를 해서 자신이 잘 사용하실 것을 어, 추천을 드리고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이를 잊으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구글은 로봇입니다. 로봇. 에이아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뭐 뭐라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어요. 로봇이에요. 그러니까 생각을 못 해요. 로봇이니까. 그러니까 우리처럼 뭔가 생각을 해가지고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알고리즘 공식이 있어서 인풋이 들어가면 아웃풋이 나오고, 뭐 사람들이 만든 거긴 하지만 여전히 로봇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께서 뭐 어떤 종류의 작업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뭐 돈 벌려고 SEO 작업을 공부를 하시려고 하면은 이 키워드나 이런 내용들이 반드시 다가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구글도 알고 있습니다. 구글도 이렇게 뭔가 뭐 국가 뭐 이렇게 뭐 공공 뭐 단체가 아니죠. 이게 뭐 사, 이게 사기업입니다. 기업입니다. 돈을 벌려고 만드는 거고 뭐 다 하긴 하지만 구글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고 있냐? 일단 첫 번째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가서 클릭을 해보시면요. 구글 유료 이렇게 봐야 되겠구나. 위에 좀 잘렸는데 잠깐만요. 자, 여기 가서 보시면요. Advertising Policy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구글 웹사이트에서 나와 있는 이제 구글 광고를 할 때 gambling이나 아니면은 게이밍에 관련된 어 뭐 한국으로 따지면 뭐 스포, 뭐 토토 뭐 이런 거죠. gambling이나 카지노 이런 거 관련돼 가지고 구글에서도 광고를 어 어느 정도까지 이거를 뭐 규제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정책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얘기하는 거는 구글 에스이오가 아니라 구글 전체에서 이제 유료 광고, 그러니까 돈을 주고서 광고를 해주는 거에 대한 얘기죠. 그러니까 오프라인 gambling 같은 경우는 요 여기서 보면은 피지컬 무슨 뭐 이렇게 로케이션 있으면은 뭐 이렇게 체크가 된다. 온라인 같은 경우도 이런 정도 체크가 된다. 근데 뭐 온라인 non 카지노 같은 게임도 되는 건데 소셜 카지노 게임 같은 경우는 지원을 하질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나라별로도 이게 어떻게 그 정책이 뭐 그 회사 내에서 정, 돼 있는지가 나와 있는데, 우리 일단 한국이니까 한국만 볼게요. 한국 같은 경우는 gambling related content, 컨텐츠를 올리는 거는 일단은 allow 하질 않고 있어요. 하지만 온라인 gambling 같은 경우는 limitation에 의해서 어느 정도 제한에 의해서 뭐, 뭐 허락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일단 구글이라고 하는 회사 내에서도 이게 이 gambling, 게임에 관련돼 가지고는 뭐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하고 있다. 뭐 물론 컨텐츠는 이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컨텐츠 작업을 하시거나 off-page나 off-page, on-page 작업을 하실 때는 이런 거를 조금 인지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제 막 규정적으로 뭐, 뭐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셨다면은, 자, 두 번째로는 어떻게 그러면 올리느냐, 이제 이런 게 문제인데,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그 동포대학이라고 하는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제 구글 SEO 경험을 설명을 드렸죠. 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에 보시는 거가 될 텐데, 저는 이제 지금부터 십 년 전, 그러니까 이천십, 거의 이게, 이게 구글이라고 하는 웹사이트가 이천 년도에 나오기 시작을 해서 뭐 실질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뭐 대-, 사용을 하거나 이천육, 칠 년부터 많이 사용을 했죠. 그리고 저 같은 사람들이 이제 그때부터 작업을 해서 중간에 이렇게 SEO 작업을 하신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구글 내에서도 발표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발표해서 그걸 경험을 했었는데, 그럼 그 자료가 어딨냐? 그냥 뭐뭐 카더라 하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구글에서 뭐라고 발표를 했었, 발표를 하기보다는 뭐라고 설명을 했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구글 센트럴 그, 어, 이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도 있어요. 가서 보시면 되는데 옛날 이름이 바뀌었는데, 자, 이거 봐보세요. Negative 에스이오에 관련된 영상이 있습니다. 제가 클릭을 해볼게요. 뭐 관련된 링크 같은 경우는 관련된 이 영상에 관련된 링크는 여러분께서 그 뭐 주변에 그, 아, 이 영상 아래다가 상세 페이지에다가 링크를 놓을 테니까 가서 봐보세요.
Hey everybody, I was looking over
자, 이 영상을 가서 보시면요. 자, 보세요. 이 영상 같은 경우는 Google Search Central이라고 하는 이 유튜브 채널에서 어, 십 년 전에 만든 거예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천십이 년, 지금부터 십 년 전에 만들었던 영상이고요. 이 영상에서는 Negative SEO 어떻게 하는 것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이거 제가 사실은 그 구글 SEO 얘기하는 사람들은 아실 텐데 제가 이거 설명도 다 했었어요. 뭐 공격, 내가 상위로 올리는데 공격을 받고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방어를 어떻게 하고 여기에 관련된 얘기가 있어요. 이거 제가 설명을 했었는데 이거 뭐 지금도 똑같이 동일하게 작용합니다. 근데 이걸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킨 게 아니라, 자, 일 분 오십 초에 가서 보면은 일 분 오십 초 어디 갔어? 제가 한번 제가 한번 봐볼게요. 지금 이 사람 뭐라고 얘기를 하나? 잘, 잘 들어보세요. 이게 녹음이 되나? 자, 봐보세요.
actually succeed. For the people who are in maybe super competitive, you know, poker, casino, whatever kind of niches, and they're worried about, okay, what if someone
자, 일 분 오십 초에 가서 보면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이게 negative 에스이오가 무슨 얘기냐라고 하면은 만약에 어떤 사람이 키워드 어떤 거를 썼었을 때 SEO 작업을 해서 내 웹사이트를 상위에 올리고 싶다. 그런데 이 negative SEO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게 굉장히 경쟁이 심한 niche, 그런 키워드 같은 게 있죠. 근데 그 중에서 포커나 카지노 이렇게 gambling 관련된 얘기들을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서로 공, 공격 방어를 하니까 그거 할 때는 어떻게 이걸 해결하느냐에 관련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언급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공방전 같은 게 있고 여기서도 이제 그런 키워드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글에서도 다 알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작업을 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고 작업하는 방식 자체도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영어가 좀 되시거나 아니면 관심 있으신 분들은 Google Search Central 가서 보시면요, 뭐 많이 있어요. 근데 물론 어 저는 좀 실무자로서 이 사람은 구글의 직원이잖아요. 그러니까 구글의 직원으로서 구글에서 이런 식으로 하라 하지 말라라고 그 뭐 발표를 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도움이 되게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오십 퍼센트는 정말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기 위해서 구글 입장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세요라고 하는 어, 의도가 반 정도가 있고, 또 반 정도는 어, 어떻게 보면은 뭐 홍보고 사람들을 이렇게 조금 선동을 하는 거죠. 뭐 뉴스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팩트도 알려주긴 하지만 그래도 어떤 성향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름대로 성향을 가지고 얘기를 한 거지만 일단 팩트는 이런 키워드를 구글도 인지를 하고 있고 이런 경쟁이 심하다라는 거를 스스로 얘기를 한 걸 보면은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께서 하시고 있고, 그렇게 작업해서 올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있고 이 작업이 방향이 다 됩니다. 이 지금까지 십 년 넘게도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냥 뭐 설명을 좀 해드리면은 뭐 이게 뭐 약간 꼰대처럼 설명하면은 예전에는 어, 좀 많이 하던 방식이 이제 뭐 그런 거죠. Black hat으로 하는 건데 이제 backlink 막 쏴가지고 거기다 이제 막 disavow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영상에 가서 보시면은 negative SEO 할 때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링크는 끊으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disavow 하는 뭐 전략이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는 여기 영상 가서 보시면은 나올 텐데 여기도 똑같이 있어요. 이 영상도 똑같이 이 맷이라고 하는 사람이 십 년 정도 전에 나와가지고 했었던 얘기예요.
Hey, everybody.
이거 두 개가 연달아 나왔었던 negative SEO 관련된 얘기인데 뭐 제 생각에는 뭐 지금은 black hat으로 작업을 하면은 어 좀 되지 않아요. 이 영상에서 나와 있어요. 십 년 전에도 아이 disavow 하느니 그냥 제대로 된 링크를 걸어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 이거를 보면은 어 저희가 주제가 카지노 키워드 노출되나요? 아, 당연히 노출이 됩니다. 구글에서도 알고 있고요. 그리고 작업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런데 된다 하더라도 작업을 하지 않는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구글이 올린 키워드라고 하는데 이건 뭐 뭘 얘기를 하면 되냐면은 뭐 이해하기 편한 게 뭐 예를 들어서 음, 딱 올렸었을 때 일단 답이 나오는 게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도 뭐 해볼까? 좀 코로나 또 해볼까? 코로나, 코로나 바이러스 치면은 어, 코로나 보면은 자, 통계 같은 게 위에 나오죠. 다른 건 안 나오는데 이런 통계 같은 게 나와요. 그러니까 아니면 무슨 뭐 과-, 내가 관련된 무슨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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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기 뭐 이런 거 하면은 구글에서 이거는 쳐섰을 때 확실하게 이 정보만 어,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에스이오 작업을 뭐 해도 소용이 좀 없다. 아무리 내가 원한다 하더라도 구글이 일단 손을 댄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힘, 힘들다 뭐 이런 게 있고요. 또 뭐 원하는 게 뭐가 있을까? 나이키 뭐 이런 거. 나이키라고 하는 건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설명을 하는 게 어, 브랜드 키워드라고 얘기를 하죠. 아까 얘기를 한 것처럼 뭐 나이키 이런 게 있으면요, 광고가 뜨긴 뜨죠. 위에서 나이키가 광고를 하고 있긴 한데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브랜드, 이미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런 키워드 같은 경우는 뭐 올려봐야 도움이 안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넘사벽 키워드, 경쟁자 키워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안 되는 건 아닌데 제가 작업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않는 키워드라고 얘기를 했죠. 이것도 브랜드 같은 경우도 결과적으로는 뭐 내가 브랜드 만들면 되죠. 근데 내가 나이키가 아니잖아요. 나이키가 아닌데 하는 것처럼 넘사벽 같은 거는 뭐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뭐 카지노 키워드가 있어요. 근데 이미 이 사람이 작업을 너무 많이 해놨어요. 그러면 한 번에 가는 거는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이거부터 키워드 작업하는 거는 좀 추천을 드리진 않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뭐 에스이오, 구글 에스이오 왜 합니까? 이거 뭐 돈 되려고 하는 거잖아요. 막 예를 들어서 나는 어, 커피숍을 하고 있어요. 뭐 대구에 있는 수성구 범어동에서 커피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수성, 대구 수성구 범어동 커피숍이라고 쳐서 첫 번째 페이지에 올렸어요. 근데 구글에 가서 누가 그거를 쳐가지고 커피숍을 찾을 가능, 가서 내 매상을 올리는데 도움이 되진 않겠죠. 그죠? 또 반대로 보면은 왜 사람들이 카지노 뭐 이런 네거티브 블랙 키워드를 하겠습니까? 이거 뭐 돈 되니까 반대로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작업을 할 때 돈이 안 되는 거는 작업을 하지, 하지 않고 대신에 돈 되는 거는 어, 작업을 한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이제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어, 제가 구체적으로 어, 뭐, 뭐, 여러분께서 어떤 키워드를 하는지를 제가 뭐 정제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뭐 하지만 이왕이면은 조금 도움이 되고 사람들한테 좋은 정보가 되는 거를 어, 작업을 하는 게 좋겠죠. 근데 방법적인 부분은 여전히 동일합니다. 그래서 거기는 이제 그 레벨 일이랑 레벨 이를 통해서 레벨 삼까지 있긴 하지만 어, 제가 강의를 만들어 놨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이 영상 아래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이 키워드를 통해서 어이, 블랙 키워드 됩니까? 뭐, 이, 뭐, 뭐 어떤 키워드든 다 됩니까? 예, 뭐 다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대신에 올라가는 시간이나 노력이나 이게 내가 시간 대비 효율이 나오는지를 생각을 해보시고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글 에스이오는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패시브하게 트래픽이 나오고 피피씨보다는 훨씬 패시브하고 전환율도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작업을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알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아무튼 이 키워드 노출되는 거 알고 있고 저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이미 다 나왔었던 얘기고 구글에서도 다 발표했었던 얘기니까 관심 있으시면요, 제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Google Search Central 그 웹사이트 가셔서 유튜브 채널 가셔가지고 보시면은 뭐 많은 내용들이 있을 거라, 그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은 아래 주변에 댓글 달아주시면요, 제가 이 그 예전에 사람들이 했었던 영상들에 관련돼서 지금도 여전히 실무자로서 작용하고 있는, 적용이 되고 있는 그런, 어, 영상들을 조금 보여드릴 테니까 관심, 관심 있으시면요, 뭐 연락을 주시던지 아니면 댓글 달아주시면요, 제가 최대한, 어, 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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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해석을 해가지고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무튼, 어, 이 주제가 좀 여러분의 어, 좀 사업에 좀 도움이 됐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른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